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
선선한 바람과 푸른 하늘, 그리고 끝도 없이 펼쳐진 바다에 청량하게 들려오는 파도 소리까지 태안 몽산포 해변에도 가을이 내려앉았습니다.
야, 바다다! 어, 좋다. 아니, 근데 좀 쌀쌀한데요? 아, 바다를 여름에 와야지 가을은 좀 늦은 거 아닌가요?
바다와 함께 즐길 곳이 있어요.
즐길거리요? 어떤 거요?
캠핑의 꽃이라는 가을 캠핑. 춥지도 덥지도 않은 날씨에 아름다운 주변 경관은 덤이죠. 가족끼리 연인끼리 자연을 벗삼아 마음껏 낭만을 느낄 수 있는데요. 하루쯤 몸도 마음도 힐링하는 가을 캠핑 현장으로 지금 출발합니다. 쭉 뻗은 해안가를 따라 소나무들이 울창한 숲을 이룬 이곳은 캠핑 좀 한다는 캠퍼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캠핑장입니다. 제법 차가운 바닷바람에도 불구하고 가을 캠핑을 즐기기 위해 모인 사람들로 가득한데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와, 여기는 가족분들이 또 같이 다 같이 엮어서 오신 것 같은데요? 어떻게 오셨어요?
네, 맞습니다. 친구랑 저 친구 와이프, 친구들 전체 이렇게 가족끼리 한번 놀러 왔습니다. 아, 집에 있는 것보다가 저희는 자연에 나오면 확실히 좋잖아요. 그 공기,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리프레시 되는 느낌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자주 오고 있습니다.
조금 있으면 겨울이 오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더 추워지기 전에 겨- 어, 바다를 좀 더 느끼고 싶어서 이번에 오게 됐어요.
바닥 소리도 들리고 바닷바람도 맞고 이러니까 뭔가 힐링되는 것 같고 되게 상쾌해지는 기분인 것 같아요.
너무 부럽습니다. 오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유독 따뜻해요.
<laughs> 남자친구가 열심히 모닥불을 피워서.
어. 아, 우리 남자친구분이 모닥불을 직접 피웠구나.
본격적인 캠핑을 시작하기 위해서 먼저 텐트를 쳐야겠죠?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.
자, 캠핑을 시작하려면 텐트부터 쳐야겠죠. 오늘 저의 포인트, 이 바다가 보이는 전망 좋은 곳입니다. 모든 준비물이 완성이 돼 있고요. 어렵지 않게 텐트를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작해볼까요? 화이팅!
처음 쳐보는 텐트지만 왠지 모를 자신감이 솟아올랐습니다.
어, 이거 상당히 무거운데?
하지만 그 자신감도 잠시, 장비들을 하나씩 꺼낼 때마다 점점 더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. 좀 전의 자신감은 다 사라지고 제작진 눈치만 봤습니다.
아, 이거 조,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이게 어쨌든 완성만 시키면 되니까요.
텐트 치다가 날 새는 줄 알았어요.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
아, 여러분, 잘 해보려고 했는데 아, 도저히 모르겠어요. 죄송합니다. 아, 그분한테 물어볼까요?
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자칭 캠핑의 달인에게 에스오에스를 청했습니다.
네, 이제 거의 완성은 된 상태거든요.
아, 저거요?
제가 볼 때. 네.
사실 지-, 쉬운 텐트인데도 불구하고 완성이 안 된 거예요.
그러셨구나.
예, 요거는 제일 쉬운 팝업 텐트를 해서 한 번에 원터치 이렇게 쫙 피면 되는데 덜 펴졌어요, 이렇게.
원터치. 아, <gasps>
아, 이렇게 펴서 이렇게 완전히 이게 끝을 보셔야 되는데 이게 덜 된 겁니다, 이렇게.
와, 아, 여기, 아, 이게 이렇게 높은 텐트였구나.
네.
달인의 도움을 받아 조금씩 완성되어가는 텐트. 일교차가 심한 가을에는 이슬과 바람을 막아주는 플라이가 필수라고 하고요. 텐트를 고정해주는 팩을 박을 때는 손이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겠죠?
어, 이 주변에 캠퍼분들의 도움 없었으면 불가능했을 거예요. 완성된 텐트 공개합니다.
바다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탁 트인 조망과 저녁 식사를 책임질 주방, 그리고 활용정점, 성인 다섯 명이 누워도 끄떡없을 넓고 아늑한 내부까지 완벽하죠?
텐트도 완성됐고 바닷소리도 들리고, 아, 이런 게 진짜 힐링이죠. 아니, 근데 왜 다들 바닷가로 향하는 거예요?
몽산포 해변에서 이걸 빼먹으면 섭섭하죠. 바로 갯벌 체험인데요. 해산물의 보고인 갯벌에서 봄부터 가을까지 맛조개와 동죽 같은 조개들을 캘 수 있거든요.
어머니 많이 잡혀요? 여기 뭐 잡는 거예요, 여기는?
맛조개요.
어, 맛조개?
맛조개. 네네.
어, 어떻게, 어떻게, 어, 뭐, 뭐 뿌리신 거예요?
어메, 물이 있어갖고. 소금이요, 소금, 맛소금.
아, 소금!
네.
삽이나 호미로 갯벌을 얇게 파내면 맛조개의 숨구멍을 찾을 수 있는데요. 여기에 소금을 솔솔 뿌려주면 바닷물이 들어왔다고 착각한 맛조개가 뿅 하고 나타납니다.
네. 와! 맛조개예요, 맛조개!
십일월에 제철을 맞는 맛조개. 제철을 맞아서 그런지 통통하게 살이 올랐는데요. 캐기도 쉽고 재밌어서 어른부터 아이까지 조개 캐기에 푹 빠졌습니다.
이게?
잡아, 잡아, 잡아. 우와. 아니, 여기는 한 바가지를 잡았어요. 오, 이거 보세요. 우와.
자연이 주는 놀이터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앞에 보다시피 해송들이 있으니까 굉장히 아름답고 네, 힐링이 되는 곳이죠. <laughs> 네.
오.
오늘 저녁은 이 맛조개를 맛있게 끓여 먹어야지 생각하며 모래를 살살 긁어봤습니다.
나와라, 나와라. 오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헉! 나왔어, 나 좀만 더, 좀만 더. 잡았다!
쏙 빠져나오는 맛조개를 잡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갯벌을 파고 또 팠습니다.
어, 동죽!
어머머, 제가 잡은 동죽이에요. 지금 맛조개랑 또 동죽이랑 바지락도 있는데 오늘 저녁 식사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.
몽산포 해변의 매력에 빠져 즐기다 보니 어느덧 해가 저물어갑니다. 바다가 하늘을 아름답게 물들이는 이 시간, 이제부터가 본격적으로 캠핑의 매력을 즐길 수 있는데요. 옹기종기 모닥불 앞에 모여 앉아 맛있는 음식과 그동안 못다 했던 이야기들로 채워가는 저녁 시간. 행복한 웃음소리로 가득 찹니다.
이 캠핑이 지금 낮과 밤이 또 다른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.
낮에는 이제 뻘이 되면서 이제 가족들이랑 이제 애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뭐 게도 잡고 뭐 또 조개도 잡고 이런 그게 있고, 밤에는 이렇게 저녁에 고기와 뭐 이제 음 여러 가지 음식까지 하면서 친구들이랑 이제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고 우정을 쌓을 수 있는 게 가을 캠핑의 제격인 것 같아요.
음, 음. 캠핑의 꽃, 이 바비큐가 빠질 수가 없죠. 이거 바비큐에서 먹어볼게요, 저도. 고기 얹고 요 쌈장을 야무지게 싸서 음! 음! 음, 맛있어. 다 같이 와서 같이 드세요, 감독님. 다 같이 이쪽으로 오세요. 같이 먹어요. 이야,
역시 바비큐는 다 같이 먹어야 제맛이죠.
어때요? 맛있죠?
네네.
아, 이게 진짜 다른 데서 먹는 거랑 다르다니까요. 오늘 진짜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그쵸?
네.
이야. 아, 진짜 이게 촬영이 아니라 이렇게 바닷가에 와서 캠핑도 하고 또 즐기니까 너무 즐거운데 무엇보다 주변의 가족이나 또 좀 소중한 사람들이랑 같이 와서 즐기면 진짜 행복한 추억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낮에 갯벌에서 잡은 조개들로 뜨끈한 조개탕도 끓였는데요. 오동통하고 뽀얀 살이 정말 맛있어 보이죠?
어, 맛있겠다. 음! 와, 아, 얼큰하게 잘 끓였어요. 음! 야, 이 맛조개가 이렇게 고소하고 쫄깃쫄깃한지 또 오늘 또 새롭게 알았네요. 음!
여름날의 떠들썩함 대신 차분함이 감도는 가을의 캠핑장. 짙은 어둠이 내리니 더 근사해졌는데요. 고요함 속에 사색을 즐기는 여유, 가을 캠핑의 매력이죠. 가을날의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이 시간을 마음껏 즐겨봅니다.
아, 이렇게 모닥불 타는 소리 또 바닷소리 들으면서 있으니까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는데요. 오늘 정말 캠핑장에 와서 아름다운 자연도 즐기고 또 재밌는 캠핑도 마음껏 즐겼습니다. 여러분들도 더 늦기 전에 이 가을 캠핑 즐겨보시는 거 어떨까요?
캠핑 인구 오백만 시대라고 하죠. 요즘은 사시사철 캠핑을 즐기지만 유난히도 짧은 계절 때문에 가을 캠핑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집니다. 저마다의 빛깔로 물들어가는 가을 속에서 자연을 몸소 느끼고 즐길 수 있는 십일월의 몽산포였습니다.